혹시 여권은 있으세요?
여권이요? 이거 진짜요?
어느 날 저는 아시아 100개 도시를 갈 수 있는 기회를 발견했어요. 이곳 저곳에서 다 모집을 했죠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무려 100개, 100개, 100개나 갈 수 있는 기회였죠. 하지만 지원자가 너무 많았어요. 무려 33,000명이나 지원했거든요. 너무 다양한 사람들이 지원했답니다. 그리고 네 사람이 선정되었어요.
진짜 친구들은 못생겨가지고 안 된다 했거든요. <laughs> 일생에서 한 번쯤은 정말 크나큰 도전을 한번 해보고 싶어서
이거를 통해서 저의 꿈을 한번 이뤄보고 싶습니다.
한 명은 카페 알바생, 한 명은 남자 간호사, 그리고 한 사람은 야근을 엄청 많이 하는 직장인이었습니다.
혹시 홍시 스무디 같은 거 있어요?
홍시 스무디는 저희 없어요.
그럼 아이스크림 중에 민트 종류는 없어요?
네, 민트.
아, 그러면 혹시 9개월 정도 시간 괜찮으세요?
그게 없는데요.
없으세요?
네. 뭐 때문에 그러신 거예요?
네? 해외여행 갈 9개월은 있으세요? 혹시 김도준 씨 아니세요?
어떻게 하시지?
그러면 혹시 여권은 있으세요?
여권이요?
네.
여권이요?
네.
여권이요? 무슨 여권이요?
혹시 그러면 9개월 동안 여행 갈 시간은 있으세요?
진짜요?
김치우 씨 맞으시죠?
진짜요?
축하합니다. 고백아시아 꿈의 여행 당첨되셨어요. 꿈의 여행자로 선정되셨어요.
아, 진짜 감사합니다. 안 될 줄 알고 알바하고 있었는데.
고백아시아 주인공으로 선정되셨어요. 축하드려요.
네? 아, 감사합니다. 어떡해, 어떡해.
그리고 항상 음악을 하며 살고 싶은 저 이소연까지. 아주 평범하게 살아가던 우리는 그렇게 9개월이란 긴 여정을 떠나게 되었습니다. 랑카위의 멋진 석양, 몰디브의 하늘색 바다, 스카이다이빙의 짜릿함, 가슴이 뻥 뚫리는 호텔 view. 이제 우리 눈앞에는 멋진 순간들이 펼쳐질 것만 같았습니다. 그러나
우리 점심에 뭐 먹을까?
당연히 현지식이지.
아니야, 부키핀당에서 나시칸다면 먹어야 돼.
나는 그냥 돈가스.
우리 저녁 뭐 먹을까?
랑카위에서는
돈가스.
우린 정말 다른 사람들이었어요. 완전히 다르게 자라고 완전히 다른 사람인 우리 네 사람. 하지만 우린 이상하게 잘 맞아요. 우리 넷은 이제 9개월 동안 무려 100개 도시를 같이 합니다.
소연아 빨리 와라. 이거 봐요.
와, 어떻게 먹었어?
다들 이상해.
저는 먹방 요정?
So sweet. 좋아요. 세상에서 좋아요. 아, 이 언니 대박. 아이돌을 꿈꿔왔다는. 아, 닥치라고! 뭐 하는 거야, 지금 나한테. 안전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한단 말이야. 오토바이 타면 안 돼.
조심해 조심해, 너무 가깝다.
근데 오빠가 듬직하지 않아요.
듬직해 보이는데 듬직하지 않아.
어느 날 우리에게 엄청난 여행이 찾아왔어요. 우리는 보통 사람들이지만 우리의 여정은 보통이 아닐 거예요. 우린 에어아시아가 가는 무려 100개 도시를 갑니다. 다음 주에 우린 어떤 모습일까요? 이제 시작합니다.